우리는 주변의 물체를 보고 인식할 수 있습니다. 빛은 광원에서 시작하여 물체에 부딪혀 사방에서 난반사되고 그 일부가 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홍채에 의해 막히지 않고 동공으로 통과한 빛은 수정체에서 굴절된 뒤 눈 뒤쪽에 있는 망막에 초점이 맺히게 됩니다. 여기서 수정체가 볼록렌즈의 역할을 하며 자신의 두께를 조절해 우리가 초점거리를 조절하여 물체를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하죠. 우리의 눈에서 이 동공은 바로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어떤 동물들은 종종 인간과는 다른 동공 모양을 가져 필요한 특성을 발전시키기도 했죠. 자, 그럼 지금부터 동물들의 동공 모양과 그로 인해 가지는 특성에 대해 알아봅시다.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전에 심도와 초점에 대한 간단한 물리학적 지식을 배워봅시다.
초점이란 무엇일까요? 초점은 일상생활에서도 자주 사용하는 용어지만 정확한 정의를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광학에서 초점이란 광축에 평행한 광선이 광학계, 즉 렌즈와 같은 것에 입사했을 때 통과 후 그 광선의 연장선이 광축과 만나는 지점입니다. 한번 그림으로 알아볼까요? 왼쪽의 물체에서 반사된 빛이 렌즈를 통과하여 굴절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볼록 렌즈에 평행하게 입사한 광선은 안쪽으로 꺾이는데 이 광선이 중심축과 만나는 점이 바로 초점이죠. 빛이 모이지 않고 오히려 퍼지는 오목 렌즈의 경우 초점은 바로 평행하게 입사한 광선의 연장선을 통해 찾을 수 있습니다. 평행하게 입사한 광선의 연장선을 그어보면 연장선과 광축이 만나는 그 점이 바로 오목 렌즈의 초점이 됩니다.
그리고 심도란 무엇일까요? 심도의 사전적 정의는 사진학에서 피사체를 찍었을 때 충분히 초점이 맞은 정도로 인식되는 범위의 한계를 의미합니다. 아웃포커싱 기법 또한 심도를 낮추어 피사체가 흐리게 보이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다시 고양이의 눈으로 돌아가 봅시다. 첫 번째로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고양이의 동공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양이의 눈은 위아래로 길게 뻗은 동공 덕분에 작고 동그란 동공보다 위아래로 더 많은 빛을 받고 양옆으로는 적은 빛을 받게 됩니다. 위아래로 들어오는 빛보다 양옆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이 적어지면 이렇게 화살표에서 나오는 빛이 눈에 들어올 때 잘리게 되고 원하는 사물에 대해서만 초점을 잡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카메라에서 예를 들어보면 렌즈로 빛이 적게 들어올수록 심도가 낮아져 더 좁은 범위에 초점을 잡게 되는데 고양이 동공 모양은 위아래로는 심도가 낮지만 양옆으로는 심도가 높아 초점까지의 정확한 거리 측정에 유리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염소의 가로동공은 고양이의 이런 눈과는 반대로 작용합니다. 고양이과 동물들은 주로 포식자로서 사냥감과의 거리를 정확히 측정하고 한 번에 공격하기 때문에 이런 모양의 동공을 가지게 되었지만 피식자인 염소나 양과 같은 동물들은 항상 주변을 경계해야 하기 때문에 양옆으로 넓은 동공을 가지고 양옆으로 들어오는 빛, 즉 시야각을 넓혔습니다. 또한 초원에서 반사되는 햇빛에 의한 시야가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로 형태의 동공을 가지게 되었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가장 특이한 오징어의 W 동공에 대해 알아봅시다.
오징어의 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는 먼저 색수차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색수차란 광학수차의 일종으로 광학수차는 수학적 모델과의 편차를 의미합니다. 색수차는 횡방향과 종방향 색수차로 나누어 설명할 수 있는데, 횡방향 색수차는 이미지의 크기가 파장에 따라서 변화할 때 발생하며 종방향 색수차는 유리의 분산 특성의 결과입니다. 오징어의 동공에 대해 자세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영상 하나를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영상에서 오징어를 찾을 수 있으신가요? 네, 깜짝 놀라셨죠? 이렇게 오징어는 자신의 색을 주변의 색과 맞추어 위장을 하거나 사냥 및 종간 의사소통의 색상 패턴을 사용합니다. 오징어의 W 모양 동공은 바로 이런 색과 큰 관련이 있습니다. 두 종류가 이렇게 높은 수준의 색응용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W 모양 동공을 통해 세밀한 색수차 구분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두 종류의 눈은 인간과 다른 색에 민감한 동물이 가진 두 개 이상의 색 감광체가 아닌 단일 광수용체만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즉, 두 종류는 색맹이라는 것이죠. 이런 색맹 두 종류의 색채 위장에 대한 가장 그럴듯한 설명이 바로 두 종류의 W 모양 동공에 관한 내용입니다. 바로 넓고 W자 모양인 동공이 색수차를 키우는 데 특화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오징어는 색상을 식별하기 위해 각 파장을 순차적으로 집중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각 이미지는 위에서 아래로 빨간색, 녹색 및 파란색에 대한 우선 초점을 나타냅니다. 각 이미지를 다른 이미지와 비교함으로써 두 종류는 친구, 적 및 환경의 다채로운 표현을 구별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게 됩니다. 한 가지 유형의 광수용체만 사용하면 여러 유형의 광수용체를 사용하는 동일한 눈에 비해 감광도가 증가합니다. 즉, 적은 양의 빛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고양이도 염소도 오징어도 자기가 살아가는 환경에 맞게 진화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